네. TOBS 한마음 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네, 너무 제 가슴이 답답하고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마음이 답답할 것 같아서 오늘 제 사무실에 와서 여러분께 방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자유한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또 해외에서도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 잘들 계시고 계시죠? 늘 여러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방송을 제가 드립니다. 오늘 자유한국당 당대표 모바일 선거하는 날입니다. 모바일 선거 하셨습니까? 혹시나 이 모바일 선거를 치르시면서 우리 젊은 세대들은 잘하지만은 또 어르신들이 어려움은 없으셨는지요? 혹시나 실수할까봐 제 마음이 정말 조바심이 날 정도로 여러분들 마음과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저는 우리 자유한국당의 당대표 후보 김진태 후보가 당선이 돼야만 미래로 도약할 수 있는 자유한국당과 또 현 정부에서 투쟁해서 싸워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정신을 갖고 있는 김진태 후보가 당대표가 되어야 된다고 전국에서 메아리가 치고 있습니다. 이 결과물이 그런 당선이 돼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 우리 당원동지 여러분, 민심은 천심이며 천심은 바로 당심입니다. 그렇듯이 이번에 우리 그 당대표, 자유한국당 당대표 선거를 통해서 금품, 탈법, 불법 이런 선거가 이루어지면은 안 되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양심을 팔아서 금품을 받아가면서 이 공정선거가 되지 않는 그러한 불법, 탈법 선거가 이루어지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시면 제게 여러분 제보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양심을 팔아서 하는 그런 선거는 정말 우리가 나중에 불이익을 갖습니다.
이번 선거는요, 역사상의 자유한국당의 미래와 그리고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위기에 놓여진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모두가 힘을 합쳐서 우리 당대표 후보 김진태, 젊은 피를 갖고 있는 우리 젊은이의 아이콘, 의리의 아이콘 김진태가 우리가 절실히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가오는 2월 25일 그리고 26일 이틀의 양일간을 통해서 우리가 평당원이든 책임당원이든 그리고 일반 국민이든 여러분들에게 2월 25일, 2월 26일 양일간에 여론조사가 이루어집니다. 그 여론조사의 대상은 국민이며 또한 평당원 그리고 우리 책임당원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에게 전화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화 잘 받아주시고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난번 보니까 기호 3번에서 이렇게 나온 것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그래서 이게 기호 3번 당대표 후보 여러분 김진태 우리 후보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이 자유한국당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도록 기호 3번 그리고 전화 잘 받으셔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